이 부 넘어가 볼게요. 이 부는 아까 전부터 좀 기다리신 분이 있었는데 이게 오늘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. 자, 여기서는 이제 전장으로 이제 곧 바뀔 것입니다. 결제 태도 준비는 돼 있나? 야, 이게 오늘 나올 줄이야. 결제부터 하면서 이제 팩 뜯고 준비해야지! 번호 빵구미와 젤리와 함께합니다. Selection pack 있잖아. 뭐야? 셀박! 으아! 셀박 여기도 있어? 여기서 뭐가 누가 뭐 사기라 했는데 특설인가? 세트. 아, 여기 있네. 신심 세트, 라이트닝 스톰 세트, 하루 우라라 세트. 근데 하루 우라라는 안 넣는 덱도 있다 들었는데 이런 걸 굳이 넣어야 되나? 나 해자니까 사. 일 회 한정임. 오, 뭐야, 울레 두 개야. 이거 스미즌 아니지? 잠깐만. 듀링에는 이거 믿으면 안 돼. 왜냐? 크리보 스미즌. 오, 뭐야? 얘는 뭐임?
뉴비면 그냥 엘드리치 짜고 시작하시면 됩니다. 아무것도 몰라도 겁나 셉니다. 고인물들 다 패고 다님.
와, 은용 간만이고.
특설 세트 상품에 있는 거 다 사시면 돼요.
클라리아의 충옥마. 충옥마 카드네. 링크네. 여기도 뭐 슈레랑 그런 거 있겠죠? 시무르그. 야, 노멀이잖아. 듀링에서 무려 울레야 얘들아 이거. <laughs> 아니 이런 미친 구데기 검사! 이거 변태덱만 쓰는 거 아니야 변태덱. 아, 갈면 돼요. 아, 이거 가는 거 있지? <laughs> 섬도이가 뭐 사기라고 듣긴 했는데, 아, 링크는 뭐 어떻게 소환하는 거야? 형 브레인즈 봤다며. 링크 소환 몰라. 나 브레인즈는 내가 넷플릭스로 봤거든요. 근데 브레인즈가 소환 어떻게 하냐면은 갑자기 올라가. 나는 링크 마크로 세트! 그냥 뭔 소린지 모르게 갑자기 소, 날라다녀. 링크 마크로 세트 한다! 나와라 나의 서킷! 하면서 막 슝슝슝 해. 소환하는 법은 몰라요 나도. 지들끼리 쇼해. 그래서 어떻게 소환하는지 몰라. 영상으로만 나와 막. 내가 열 팩 깠죠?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. 이거 잘 나오는데? 열 팩 까서 여섯 개 나왔어.
형 마듀에선 일 티어 덱 안하고 감성deck 했다가 피눈물 흘릴 수 있어.
앗?
파워인플레가 넘심해서.
Structure 내용 이것저것 해보면 되지.
로망 찾다가 티어 덱에 개같이 칠 연패하고 티어 덱으로 맞추고 있습니다.
섬도이 카가리.
개같은 리얼리스트.
아니 원래 저런 게 있어요. 극과 극으로 가면 안 돼. 그 재미덱이랑 티어 덱 있는데 너무 극 티어 덱 하면 좀 그렇고 너무 극 재미덱도 그래. 정확히 잘 섞어야 됩니다 원래. 만화에서 주다이 같은 들이 왜 멋있어요? 구데기 같은 카드로 이기기 때문이야.
듀링에서 이십만원짜리가 마스터듀얼에선 아르등급
일단 이기는 걸 전제해야 됩니다. 주인공이 지면 멋있냐고. 그러면서 이제 아 나는 낭만덱으로 했으니까 만족해. 그런 건 안 되지. 일단 이기는 걸 전제해야 하는 거지.
짜고 싶은 덱 정하고 secret 팩 여는게 제일 나아보여요.
Secret pack을 그럼 지금까지 말고 일반 팩에서 마스터를 일단 하라고. 이게 국룰인 거죠. 마스터를 까서 여기서 나오는 secret pack으로 해라. 이거 이거 하면 된다는 거지. 마스터 팩.
티 굴리는 사람들은 개만하고 빌드 연구만 함.
울레 둘, 슈레 셋. 울레다! 괴물입니다.
시라누이 어서오고. 허공해령 구데기. 라의 신용! 요거는 먹고 싶었어요. 기다렸다고! 이거는 가능합니까? 나 신덱은 좀 마렸거든?
라의 이실령이 카드는
리레 유후.
그죠?
무려 일곱 장이 모여야 원작 효과를 재현할 수.
<laughs> 원작 효과가 되긴 돼요. 근데 일곱 장을 모아야 된다. 아, 다리서가 여기서는 레어네요. 어서오고. 형, 듀링에서는 삼십만 원짜리야. 여기서는 아무도 안 쓰겠지. 음. 성유물. 야, 보호수덱 여기 돌아가니? 엠버 맘모스 간만인데? 도라는 가.
고스트릭을 짜고 있었어.
아, 도라는 가요? 야, 듀링은 보호수가 아예 못 써, 있는데.
근데 이 형 카드 잘 모르.
위대한 신들.
이거 보고 역경대 태물이네 뭐야.
야, 곧 슬라임이다. 야, 융합카드로 나왔네. 엑조디아는 왜 있어? 얘도 신이라 있는 거야? 전선 유저 하나. 그 도라는 간다 했죠? 이길 수는 있지. 이길 수도 있죠. 라는 좀 땡겨. 가자!
라 원본의 특수 불가가 달리는 바람에 지원카드 효과가 이 악물고 특수시키는 게 많음.
나 백만 맞춰주자. 나 사만, 사만 신 중에 오벨리스크랑 오시리스는, 오시리스는 그렇게 안 쳐줍니다. 근데 라는 논외야. 라는 절대 무적의 신이라고. 라의 신용! 아, 근데 레어도가 낮은 게 좀 아쉽고요. 라는 못 참죠. 엑조디아는 좀 별로 안 땡깁니다. 진짜 벽deck의 전공deck이에요. 상대 듀얼하는 사람이 싫어해.
하고 팔천 타전 펀치 날리는 덱 무시함?
생각해보니 코나미 독한 놈들 하나 바보 만들어놓고 여섯 장이나 더 팔아먹었네.
야, 그니까 라 좀 완전체 하나를 주지. 그 오체 분리해가지고 여섯 장 일곱 장이지 일곱 장을 나눠 했냐고. 완전체는 사기입니다. 아니 만화에서도 마리카가 사기로 쓰잖아 맨날. 그 정도는 돼야지. 너무 사기인가? <laughs>
아, 우리도 치킨 시키면 닭 한 마리 통째로 오는 게 아니라 부위 잘라서 오잖아. 이응이응 크크.
아, 그러긴 해. 야, 좀 신기한 게, 어? 곧 슬라임 good. 여기 보면 픽업이 나오잖아. 얘 꼴 받는 게, 야, 솔직히 픽업 카드를 팩을 뜯으면 all 픽업으로 줘야지 왜 뒤에 네 개만 픽업으로 주냐고. 이상하네, 듣고 보니까. 라 효과요? 그냥 효과는 미친 구데기입니다. 근데 그 합체해야 돼. 호도도도 합체하면은 세져요. 인간 어 일 인분 합니다. 지원 카드 다 쓰면은 할만해요. 예. 전용 무기 써야 돼. 야, 이거 여러 번 여러 번 돌려야겠는데? 일단 구체형 뽑아야 돼. 구체형. 링크도 쓰네. 욕망과 졸부 항아리는 어딨어? 아, 만들면 돼요 하다가. 아, 그렇네. 어차피 초과 될 거 아니야. 여기는 맞다.
캐릭들 확률이 절반 있잖아요. 그거랑 비슷한 거임 키키.
가루 시스템이 있었어. 아차차.
울레 하나. 엑조디아. 라의 신용 두 장째. 아니 엑조디아 좀 그만 나와요. 아니 꼴받네. 엑조디아 좀 꼴받네 이거. 태양신 하빌 라 지원 카드. <laughs> 여기 효과가 있네.
킹 퍼켓을 죽일 수 있을 듯.
이게 원래 그냥 라 효과라고.
지금 유비거나 돌려도 하루 정도.
이게 함정이 됐어요. 아직 감이 잘 안 와. 어라. 두 개, 세 개.
목, 날개 두 개, 다리 두 개, 가슴, 몸통을 모아야 완전한 스느님 한 마리 완.
사이버스 인네모토 곧슬라임 라의 신용. 오, 곧슬라임! 오이 뭐야 이거. 이게 무슨 레어야? 페롤 레어인가? 가슬라임! 오 뭐야 이건. 확정인가? 아 써요. <laughs> 근육 마렵네. 이거 제가 현역 때 쓰던 카드입니다. 이건 듀얼링크스에 나, 나왔으면 좋겠어. 얘는 여기 환경이 아니야.
스토리 깨면 줍니다. 증언도 줍니다.
오케이, 울레 세 장! 근데 이게 픽업 울레일 수도 있고 앞에 있는 게 울레일 수도 있어. 그래가지고 압박, 압박이야.
이집 형 혹시나 해서 투수들 탓할.
아, 라의 신용. 촉! 오냐? 진화. 아니 뭐야, 습리전인데? 아니 울레 주는 것처럼 하는데 왜 안 줘? 여기도 습리전 있네. 아니 백 퍼센트 나오는 것처럼 얘기하더니 이거 습리전 뭐야? 오벨리스크의 거병신. 얘는 안 쓰겠지? 간만이고. 아, 앞쪽이야? 누메론 네트워크. 이게 어? 뭐야? 난 좋아. 있으면 좋아. 울레는 좋아 일단. 여차하면 갈아버릴 수 있어. 이거는 확정이지. 여기서 이게, 이게 습리진이다. 코나미 본사 가서 똥 싸러 간다. 오케이. 이게 습리진이었다. 본사 가서 똥 싸러 갔어 로비. 라의 신용 불사조. 이거 한 장이면 되죠? 어. 나와라 제발. 라 스피어 모드. 암흑의 마재생 드디어 나왔네. 아, 드디어 암흑의 마재생 첫 장이야. 첫 장. 괜찮은 거지 이거? 라 일단 간 김에 가는데 괜찮은 거지 이거? 아 자꾸 라 이거만 나오니. 스피어 모드 주세요. 네, 마재생 좋고요. 아 이거 모드 말고 이걸 갈아야 된다고. 야 진짜 하나도 없네. 에반데? 야 이거 애 말이 안 돼. 어떻게 구체형이 하나도 안 나와. 만들려면은 울레 세 개 갈아야 돼요? 오우 쉣! 세 장 어떻게 먹어? 돌아야 되네. 여분 다 갈았어요. 오 울레가 없어.
적으로 덱을 준비할 센덱 준비 중이시.
와 실화임? 또! 이거 생성. 와 이거 어떡해. 옳은 걸까? 생성.
반짝이는 못 만드는 게 아쉽네. 라의 익신용. 됐어. 완성. 어리석은 매장용 하나 뽑고 죽은 자 소생은 솔플 한번 돌면 나온다 했죠. 라덱 완성.